두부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두부를 먹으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까요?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효과.
두부의 원료인 콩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 연구에 따르면 이소플라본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음.
둘째, 두부는 저염 저지방 고단백 식품.
나트륨 함량 낮아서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 상승의 원인. 포화지방이 적어요. 동물성 지방보다 심혈관 건강에 유리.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요. 근육 유지와 체중 조절에 도움. 결론적으로 두부는 혈압 관리에 적합한 식품.
셋째, 두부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뜨겁게 조리하기 짠 양념인 간장, 된장보다는 허브, 마늘 활용, 칼륨이 많은 채소와 함께 섭취하고 바나나, 감자, 아보카도 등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 유지. 두부만 먹는 것보다 다양한 영양소 섭취 중요.
결론, 두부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까?
두부 속 이소플라본과 저염, 저지방 특성이 혈압 조절에 긍정적, 특히 고혈압 예방과 관리에 도움될 가능성이 높음. 하지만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